오늘 함께 살펴본 본문의 말씀은 이제 야곱의 죽음 이후에 과거 자신들이 저질렀던 이 죄악으로 인해서 요셉에게 보복당할 것을 두려워하는 그 형제들과 그들을 간곡히 위로하는 요셉의 모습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오늘 본문은 이제 이 화해의 이 모습 속에서, 화평을 이루는 이 모습 속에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이제 용서와 화해 속에서 새롭게 결속되어져 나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은 이제 마지막으로 이 요셉의 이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줌으로써 이 창세기의 대단원의 막을 내리는 모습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본문의 말씀은 이 요셉과 이 형제들이 서로 화해를 이루고 화평을 이루며 나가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이야기하면서 우리의 교회 공동체 역시 서로를 향한 이해와 사랑으로 하나 되어 나가는 모습을 이루어야 한다라고 교훈하고 있으며, 뿐만 아니라 이 땅을 사는 모든 인생은 이제 생명의 근원이 되신 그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는 그 진리를 요셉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 각자에게 이야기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과연 무엇일까요? 먼저 첫 번째로 성도는 화평을 도모하는 사람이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본문 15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면 이제 요셉의 형제들이 아버지 야곱의 죽음으로 인해서 이 과거 자신들의 동생이었던 요셉에게 저질렀던 그 죄악들을 기억하면서 자신들의 그 잘못을 용서해 줄 것을 요셉에게 당부하며 나아가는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들은 왜 자신의 동생 요셉에게 자신들을 용서해 줄 것을 그렇게 간곡히 부탁하며 나아가게 되었던 것일까요? 그것은 어찌 보면 이 아버지 이 야곱 때문에 지금껏 자신들이 그러한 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요셉으로부터 앙갚음 당하지 않고 보복당하지 않고 그들이 살아올 수 있었는데, 이제 자신들의 어떤 보호막과 같았던 방패와 같았던 그 아버지 야곱이 죽게 되어지자 더 이상 자신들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사라졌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이제 요셉이 자신들에게 앙갚음할 것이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그들은 두려워하였고, 이 두려움으로 인해서 결국 그들은 요셉에게 자신들의 죄악을 용서해 줄 것을 그들이 간곡히 부탁하며 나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자신의 형제들을 과거 자신에게 행했던 그 잘못으로 인해서 자신의 형제들에게 보복하거나 앙갚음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이 왜 그들의 형제들에게 앙갚음하지 않았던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요셉이 고백하고 있는 바와 같이 지난날 자신이 겪었던 그 일련의 모든 사건들, 그리고 그로 인해서 겪었던 모든 고난과 아픔, 괴로움까지도 다 하나님의 섭리였고 그 섭리의 결과였다라는 것을 그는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일련의 모든 과정들이, 자신이 지금까지 걸어왔던 인생의 모든 족적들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였고 하나님의 이끄심이었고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나타났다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그의 마음의 중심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요셉은 그 형제들에게 복수하지 않았고 도리어 두려워 떠는 그 형제들을 용서하고 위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요셉은 자신의 그 형제들 가운데 화목을 이루고 화평을 도모하며 나아가는 성숙한 신앙과 믿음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백성된 우리 모두도 이 요셉과 같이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우리가 함께 생활해 나가는 이 신앙 공동체 안에서 화목을 이루고 화평을 도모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화평을 이루며 나아가는 사람이 되어야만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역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주님으로 인해서 단절되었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게 되었고, 그 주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며 나가게 된 우리에게 주어진 마땅한 도리이기 때문에 우리도 요셉처럼 화목을 이루고 화평을 도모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사실을 깨달았던 사도 바울 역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화목하게 하셨고 우리에게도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노라고 고린도후서 5장 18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성도는 화평을 도모해야 할 책임이 주어졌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오늘 본문 속에 우리가 살펴본 요셉과 같이 화목을 이루고 화평을 도모하기에 힘쓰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용서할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하기도 하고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해서 괴로움을 당하는 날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요셉과 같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고 하나님의 이끄심이고 하나님의 역사하신 가운데 나타나신 결과라는 그런 성숙한 믿음의 고백으로 이 모든 것들을 받아들이고 인정하면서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해결해 주시고 선한 모습으로 이끌어 나가실 것이다라는 그 성숙한 신앙과 믿음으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오히려 요셉과 같이 상대방을 용서하고 이해하고 끌어안아 줄 수 있는, 그럼으로 인해서 이를 통해 화평을 도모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성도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함께 한 하나님, 한 주님을 모시며 나아가는 우리의 형제 자매들과 함께 화평하기를 힘쓰며 나아가고, 그리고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함께 하나님을 힘써 예배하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섬기고 나누고 서로를 사랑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공동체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우리 모두는 요셉과 같은 화목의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가야만 할 것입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목하라는 사도 바울의 말씀과 같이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 속에서 화목을 이루고 화평을 도모하는 삶을 살아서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그 복을 누리는 우리 봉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와 이웃을 돌보는 것, 이것은 성도의 마땅한 도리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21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이제 자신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동생 요셉에게 보복당할 것이다라는 그 생각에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 형제들을 오히려 위로하고 형제들과 형제들의 자녀들까지 돌볼 것이다라고 약속하는 요셉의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요셉이 이 자신의 형제들뿐만 아니라 그들의 일가족까지도 다 돌보겠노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요셉은 당시 애굽의 총리의 위치에 있었고 그러한 모든 일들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형제들뿐만 아니라 그 형제들의 일가 친척을 함께 돌보아 나가겠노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이 요셉의 모습은 우리가 쉽게 받아들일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장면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형제들이 자신에게 행했던 그러한 안 좋은 모습이 분명 남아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인간적인 모습으로 볼 때 그렇게 힘들고 괴로운 일을 당했다면 인지상정 그 자신에게 해를 가했던 사람에게 앙갚음하려 할 것이고 복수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는 것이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의 그런 모습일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본문 속에 등장하고 있는 요셉은 그러한 행동을 나타내지 않았습니다. 자신에게 해를 끼쳤던 형제들에게 오히려 선을 행하고 은혜를 베푸는 그런 성숙한 신앙과 믿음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셉의 모습은 원수를 은혜로 갚는 그 선한 행위로서 우리 성도된 우리 모두가 반드시 본받아야 하고 반드시 우리의 삶 가운데서 나타내 보여야 할 성숙한 신앙의 태도이고 성숙한 신앙의 모습입니다. 또한 우리가 이 요셉과 같이 원수를 은혜로 갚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야만 하는 이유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이기주의와 개인주의가 팽배하여서 자신만을 생각하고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며 살아나가는 그런 삭막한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요셉과 같이 우리의 형제와 우리의 자매들, 우리의 이웃들을 성심성의껏 돌보고 섬기고 나의 것을 나누며 원수를 은혜로 갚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모습을 살아나갈 때 우리의 일련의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발견하게 될 것이고, 원수를 은혜로 갚는 성숙한 신앙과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나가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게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이유가 아니더라도 세상과 구별된 우리에게는 이렇게 성숙하고 사람들이 인정할 수 있는 선을 행하는 모습, 그리고 상대방의 그런 단점과 그리고 부족함까지도 안아주고 보듬어주고 이해할 수 있는 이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갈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와 같이 세상 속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5장 8절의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우리가 우리의 형제와 우리의 이웃을 성심성의껏 돌보며 성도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역할을 잘 감당해 나아갈 것을 우리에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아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라고까지 경고하고 있습니다. 날로 악해져가는 이 세상 속에서 자기만을 알고 자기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그 삭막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이요 성도된 우리 모두는 남을 먼저 생각하고 그리고 그 가운데 은혜를 베풀고 선을 행하며 이 세상 사람들 가운데 본이 되는 삶을, 모범이 되는 삶을 살아나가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교훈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이러한 성숙한 신앙과 믿음의 모습으로 세상 사람들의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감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명하며 증거하며 나아가야 할 것뿐만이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한 형제되고 한 자매된 우리 주변에 우리 가운데 함께 신앙생활 해나가는 우리의 형제와 우리의 자매들을 내가 더욱더 사랑으로 섬기고 보살펴주고 존경하며 그들을 돌보는 일에 더욱더 힘쓰며 살아나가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지금껏 내가 걸어왔던 신앙의 여정 속에서 나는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그리고 한 신앙 한 믿음 안에서 함께 생활해 나가고 있는 형제 자매된 우리 성도들 가운데 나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왔는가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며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교훈 삼아서 더욱더 힘써 우리가 선을 행하고 그리고 우리의 이웃을 돌보며 나의 것을 나누며 나아가는 성숙한 성도의 삶을 살아감으로 인해서 오늘 요셉과 같이 화목을 이루고 화평을 도모하며 사랑으로 섬기는 그 삶의 모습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성숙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 속에서 이러한 말씀의 모습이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 하나님의 기쁨과 자랑이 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